여러분들 하람TV입니다. 오늘 피아노 타일 영상. 오, 여기. 오, 우와! 와! 아! 왜 노래가 안 나오지? 노래가 안 나오죠? 아까 분명 나왔는데. 하, 이거 좀 이상한데. 계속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짜자자잔. 그 룰렛판 12번 누적 사용, 5개 왕관 누적 수집, 부활박스 3개 누적 소모, 피아니스트 챌린지 20라운드를 완성하세요. 아우! 네, 자. 퍼즐 2개 받아주고요. 자, 58개. 짜자잔. 짠, 으악! 어! 또 퍼즐 2개 운이 좋네요. 60. 이제 이거 40개만 모으면 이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거잖아요. 지금 이건데. 제가 일단 먼저 페일 성공했고, 여기도 페일이 있네요. 아, 이게 아론이구나. 뜨뜨뜨 뜨르르뜨 뜨뜨르뜨. 자, 근데 왜 여기는 영어일까요? 어차피 제가 이거 열심히 모으기 때문에 아론이랑 세트야. 세트. 앨런 워커, 앨런 워커. 뭐죠? 뭐죠? 다 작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다 이 노래를 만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롤링 6편은 내가 하면 안 돼? 롤링 6편 내가 하고 싶어.
생각 좀 해볼게.
아니, 나 롤링 2편만 했잖아. 나도 하고 싶은데.
어쨌든 67로 2, 2, 2, 드드드드, 드드드드. 제가 이제 피아노 타일 해보겠습니다. 자,
왕관 선수권들.
제가
왕관 24개밖에 없어, 씨발.
이제 외로운 각성. 이게 하다가 제가, 잠깐만, 소리가 잘 안 들려. 이렇게요. 소리 대박 안 들려.
오늘은 생일 축하합니다.
대박 시끄러. 이거 뭐야. 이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 이 정도가 될 만한다. 지금 하랑팀님은 롤링스카이 생일 축하를 하고 있는데 별 6개입니다.
제일 어려운 단계야.
어차피 고수들은 다 깼어요, 이미.
짜짜짜라짜라라. 근데 저희는 아직 못 깼습니다. 저희는 아직 한 50% 갔습니다. 50 몇 프로 갔어요.
와우!
이제 반만 가면 깨요.
오.
아, 21%에서 죽었어.
아, 괜찮아요.
다음에 꼭 깨고 만다. 첫 번째 보석은 이제 첫 번째 보석은 먹기 쉬워 나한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따따따따따따. 대박. 따따따라따라따라. 따따따라. 역시 보이저 2네.
여러분들 100점인데 그런 길을 획득했고 이제 별 2개쯤 된 것 같아요. 200점.
아, 나 보석 안 먹었어.
5별 2개 200점인데 이게 45단계 외로운 각성인데 너무 쉽다. 다 랜덤 나오겠지.
왜 체크포인트 눌렀어?
너 뭐야, 300점 지났다.
갑니다. 40.
아, 계속 렉 걸려.
으악. 이러면 별 한 개가 더 필요해요. 알겠습니다.
따라따라란.
자, 오늘은 48단계까지 해볼게요.
아, 제발!
아니야, 오늘 좀 시간이 부족하다.
나와라, 예.
충분하게 할게요.
아, 진짜 또 동영상 없어. 아, 생일 축하 또 잠금 냈어. 또 광고 봐야 돼. 응, 안 해라, 생일 축하. 트럼프 해야지. 트럼프 100% 깨긴 했는데. 그냥 해야겠다. 서프라이즈 왔어.
<clears throat> 서프라이즈 대박 좋아.
서프라이즈가 제일 좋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이럴 거면, 서프라이즈 나올 거면 왜 현질을 해, 사람들이. 그냥 현질하지 말걸.
근데 그래도 안 나올 때도 있잖아.
서프라이즈가 좋은데. 내 폰은 매일 나오는데, 서프라이즈?
좋겠다.
오늘 제가 너무 늦게 하고 있어요, 게임을, 여러분. 지금 한 5시는 됐을 것 같은데? 아닌가, 4시인가 모르겠어. 아, 못 먹었다.
이 시간을 직접 봐야
그거는 시간을 봐야 알겠죠? 오케이. 헷갈려, 헷갈려. 아, 진짜. 아! 진짜 어렵다.
아! 화면 바뀌었어. 야! 오!
다음.
서프라이즈 또 나왔어. 너무 느린데? 빠르네.
와, 사실은 빨랐다고 했었다.
전자미궁 퍼펙트 클리어. 오케이, 일단 첫 번째 보석 먹고, 두 번째 보석도 먹고, 세 번째 보석도 먹고, 펑!
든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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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드른.
네 번째 보석도 먹고,
예.
다섯 번째 보석도 먹고.
어우, 초점!
어, 왜 화면이 이상하지?
헉. 배경 버그 걸렸다. 이놈들 갑자기 왕관 두 개를 먹으려 하다가 레벨업일 때쯤 오니까.
그래도 이건 좋은데?
그러게? 개꿀인데?
개꿀 아닌데?
응, 개꿀이야.
무슨 개꿀이에요?
든드른 든드든.
니 아직 너 초등학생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나쁜 말 쓰면 안 돼요.
제가
네? 중학생들도 나쁜 말 쓰면 안 돼요. 네?
근데 어른들은 가끔 욕 쓰잖아. 아!
여러분들도 엄마 아빠가 싫으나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저희도 엄마 아빠가 되게 싫어요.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저희를 혼내기 때문에.
이럴 때. 그래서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엄마 아빠가 싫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와, 단순한 선물 왕관 두 개 도전하다가 11분. 와, 진짜 힘들어요. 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사는 게 있네요. 하트는 에너지 공급은 동전으로, 그리고 동전은 보석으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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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유, 오늘 충분히 맞힐 수 있을까요, 정말? <gasps> 내가 1등이야.
응?
내가 1등이라고. 왜 내가 1등이지? 내 왕관 열심히 모으겠습니다. 뭐야? 단계 14에 없었네? 괜히 모았다. 잠깐만.
아, 방패 풀렸어.
아니요. 계속 할 거예요.
아, 진짜 전자미궁 못하겠는데?
단계 13에도 없네.
보석 안 먹어야 되겠다, 일단.
우와. 야, 다 제가 지금 왜 이렇게 한 거야? 대박 빨라.
아, 보안! 진짜 이 50% 벌이 방패 겁나 안 나온다. 진짜 짜증나.
그러니까 100%야 좋은 거야.
아, 괜히 50% 샀어. 차라리 100% 살걸.
그러게 500코인을 모아서.
아, 보이저 2 괜히 샀어, 진짜. 짜증나, 방패도 안 나와.
17단계 되게 빨라, 캉캉보다. 아까 속도 보셨죠? 캉캉보다 너무 빨라!
난 속도 못 봤는데 이거 전자미고 해가지고.
아, 그래? 응.
<laughs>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아, 또 방패 풀렸잖아!
잠깐만.